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저희가 시편 이십칠 편 전반부를 묵상하면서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담대함을 얻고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으로 깊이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시편 이십칠 편 후반부를 묵상하면서 어떻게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 가능한가, 그리고 그러한 삶이 어떻게 지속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우리 평소 하시는 대로 한 구절 읽고 약 오, 육 초간 침묵을 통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칠 절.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우리 이 분간 읽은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을 읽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다가오게 하신 어떤 구절이나 또 단어 또는 본문과 관계된 생각이나 감정들, 그림들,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통해서 오늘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좋은 시간 가지셨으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깊이 들어간다고 해서 모든 세상이 순식간에 장밋빛으로 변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윗은 아직도 환난 속에 있고 그 환난 속에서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삶 속에서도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고 구하는 과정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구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계시면서 거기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해 주시고 도와주셨던 일들을 기억하고 힘을 얻습니다. 그런데 철없는 우리는 주님께서 은혜를 거두실까, 얼굴을 돌리실까, 우리를 떠나실까 걱정하실 때도 많지만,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그는 나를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시겠다는 그의 약속, 세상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런 약속을 마음속에 기억하고 다시 힘을 얻습니다. 여호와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께 도를 가르쳐 달라고 말씀하면서 주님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기를 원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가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갈수록, 그의 가르침을 배워갈수록 우리는 더 큰 확신으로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믿었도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말씀과 경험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것이고 생각보다 가까이 계신 그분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에 대한 갈급함과 주님을 알고자 하는 열망이 커가고, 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음으로써 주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고 체험할 때 우리는 그를 더욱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제까지 자신의 경험에 근거해서 우리들에게 마지막 권면을 줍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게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다윗의 권면에 귀를 기울여서 정말 사랑이 많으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를 한 번도 떠나지 아니하셨던 그 주님과 매일 만나며 그와 교제하며 그의 음성을 들으며 그를 더 깊이 사랑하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삶 속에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기쁨이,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시고 저희와 늘 함께 하시고 저희를 한 번도 떠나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믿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오직 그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저희의 삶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희를 주님 안에서 매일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며 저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그러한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